사십. 입산수도. 일을 하다 경계가 생기거나 사람들을 만나다 갈등이 생기면 구도자들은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산속으로 들어가 도를 닦을까 합니다. 그러나 엄밀히 말하면 이것은 입산수도가 아니고 산속으로 도망치고자 하는 나약함입니다. 나무가 많은 산이 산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살고 있는 아파트, 빌딩, 건물 숲이 산입니다. 공부는 사람들을 만나면서 경계가 일어나는 가운데 하는 공부가 진짜 공부입니다. 아무 경계가 없는 가운데는 아무나 다 무심이라 다 도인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산은 형상의 산이 아니고 자기 몸이 진짜 산중의 산입니다. 입산한다는 것은 몸을 돌아봄한다는 것입니다. 심신분열을 심신일여로 마음이 몸을 돌아봄이 진정한 입산입니다. 수도는 산속에서 하는 게 아니고 자기 내면을 계속 보아 고요를 복원하는 것입니다. 밖으로 닦는 게 아니고 안으로 닦는 것입니다. 산속에 들어가도 내면이 시끄러우면 고요하지 않습니다. 산속에 들어가면 산돼지 됩니다. 진정한 입산수도는 산속에 들어가 좌정함이 아니고 속세에서 사람들 만나는 가운데 경계 가운데서 자기 몸을 돌아봄하며 자기 내면을 돌아봄하여 고요를 복원함이 진정한 입산수도입니다. 바른 공부를 하여 꿈을 깨어 고요를 복원해야 안식입니다.